삶의 길에서 우리는 때때로 예기치 못한 고통과 질병을 만납니다. 몸과 마음이 지쳐 있을 때 우리가 붙잡을 수 있는 소망은 바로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입니다. 기도는 단순한 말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께 드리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신음까지 들으시고 때에 맞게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지금부터 들으실 간증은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신실한 응답을 경험한 CMM 기독의료상조회 회원의 이야기입니다. 이 고백이 여러분의 마음에도 위로와 소망이 되기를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하이오주 클리블랜드에 거주하고 있는 이은주입니다. 칠 년 전 제가 다니던 교회 사모님의 소개로 CMM 기독의료상조회를 처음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직장을 그만두면서 건강보험이 없어져 병원비에 대한 부담이 커졌기에 가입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두 살 된 딸아이를 돌보던 시기였기에 아이를 위해서라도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과연 얼마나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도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염려와는 달리 그동안 예상치 못한 병원비가 발생할 때마다 신속하게 처리해 주셔서 큰 경제적 도움을 받을 수 있었고, 덕분에 씨엠엠에 가입한 것이 참 잘한 선택이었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전까지는 씨엠엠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어떤 사역들을 감당하고 계시는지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저는 갑작스러운 호흡곤란으로 응급실을 찾게 되었습니다. 기본적인 검사 후 특별한 원인을 찾지 못한 채 집으로 돌아왔지만 이전부터 느껴오던 복부 통증이 악화하면서 큰 염려가 되었습니다. 몇 달 전 병원을 찾았을 때 단순 위염이라며 위장약을 처방받아 한 달 반 정도 복용하고 있었던 터라 갑작스러운 통증과 호흡곤란이 더욱 불안하게 느껴졌습니다. 퇴원 후 추가 검사를 위한 예약은 두세 달 뒤로 잡혀 있었고 그 사이 저는 매일 통증과 염려 속에 지내야 했습니다. 그러던 중 일월 말 씨엠엠에 연락드리며 기도 요청을 드렸고 담당자님께서는 수요일마다 드리는 예배 중에 중보기도 시간이 있다며 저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놀랍게도 그로부터 며칠 후 저를 괴롭히던 통증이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통증 때문에 식사도 힘들었는데 식욕이 돌아오고 점점 몸에 기운이 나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일시적인 현상이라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나며 회복이 분명해졌고 여러 증상이 사라진 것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추후 검사 결과에서도 가벼운 천식 외에 별다른 이상이 발견되지 않았고 현재는 건강히 지내고 있습니다. 많은 분이 저를 위해 중보기도를 해주셨고 그 중에서도 저를 만나본 적도 없고 알지도 못하시는 분들께서 회복을 위해 기도해 주셨다는 사실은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금 깊이 체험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함께 기도해 주셨기에 신실하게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었고 이 기쁨을 함께 나누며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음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CMM 기독의료상조회는 단순히 경제적인 지원을 넘어 보이지 않는 곳에서 기도로 섬기며 그리스도 안에서 한몸된 공동체의 사랑을 실천하고 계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귀한 사역을 감당하고 계신 씨엠엠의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우리 모두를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미주 크리스천들의 의료비 걱정 없는 세상을 함께 만들어갑니다. CMM 기독의료상조회.